메리 크리스마스! 여러분, 오늘은 예수님의 생일을 축하하는 성탄절임과 동시에 2022년 마지막 주 졸업 예배입니다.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높고 높은 하늘 보좌에서 이 낮고 낮은 인간으로 오신 아기 예수님을 진심으로 경배하며 감사드리는 날이 되길 바랍니다. 아울러 오늘은 2022년 마지막 주입니다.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예배드림으로 올 한 해를 잘 마무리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취학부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시간에 단정한 복장과 또 정돈된 마음을 가지고 다 함께 기도함으로 예배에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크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주간도 하나님께서 건강하게 지켜주셔서 이렇게 영상으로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오늘은 특별히 아기 예수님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생일을 축하하는 날입니다. 나를 사랑하셔서 이 낮고 낮은 땅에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 진정한 감사와 경배를 드리는 시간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한 주간의 삶을 되돌아봅니다. 학교와 학원, 가정과 교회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죄를 지은 일이 있다면 주님 모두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늘 말씀을 가까이 함으로 나의 죄와 내 마음의 죄가 깊이 깨달아져서 그 죄와 싸우며 죄를 이겨낼 수 있는 말씀의 능력, 믿음의 능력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은 2022년 마지막 주일입니다. 졸업 예배로 드리는 날입니다. 2022년 올 한 해를 되돌아보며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은혜를 기억하면서 하나님이 기뻐 받으실 만한 귀한 예배 올려드리는 우리 모든 취학부 친구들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주님, 우리가 어디에서 예배를 드리든지 하나님께서는 아니 계신 곳이 없고 우리 모든 것을 아시오니 주님, 우리가 어디에서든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왕으로 섬기며 오직 주님만이 우리의 구세주로 고백하는 이 예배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실 것을 믿사오며 감사를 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기쁜 아버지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공교회여 다 일어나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 구세주 탄생했으니 다 찬양하여라. 이 세상에 만물들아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온 세상 죄를 사하여 주 예수 오셨네. 죄와 슬픔 몰아내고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하시네.
성가들이 기뻐서 메아리쳐 울린다. 한밤중에 목자들 저희 양떼 지킬 때 아름다운 노래가 청아하게 들린다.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천사들의 노래가 하늘에서 들리니 성가들이 기뻐서 메아리쳐 울린다. 한밤중에 목자들 저희 양떼 지킬 때 아름다운 노래가 청아하게 들린다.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유대 땅 작은 마을 베들레헴에 사람의 몸을 입고 아들로 오신 크고 놀라운 그 이름 예수, 우리를 모든 죄에서 구원하셨네. 약속대로 오신 그 이름 임마누엘. 유대 땅 작은 마을 베들레헴에 사람의 몸을 입고 아들로 오신 크고 놀라운 그 이름 예수, 우리를 모든 죄에서 구원하셨네. 약속대로 오신 그 이름 임마누엘. 크고 놀라운 그 이름 예수, 우리를 모든 죄에서 구원하셨네. 약속대로 오신 그 이름 임마누엘. 우리와 영원히 함께 계시네.
오늘 강론의 제목은 동방박사들은 누구를 경배했나요? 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마태복음 2장 1에서 12절 말씀입니다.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왕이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물으니 이르되 유대 베들레헴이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이에 헤롯이 가만히 박사들을 불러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묻고 베들레헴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아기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고하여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서 있는지라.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그들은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아멘.
여러분, 오늘은 아기 예수님의 생일을 축하하는 성탄절입니다. 여러분은 성탄절이 왜 기쁜가요? 부모님으로부터 성탄 선물을 받아서 기쁜가요? 아니면 신나는 캐롤과 멋진 트리가 있어서 기쁜가요? 아니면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 시간을 보낼 수 있어서 기쁜가요? 우리가 정말로 이 성탄절을 기뻐하고 감사해야 하는 이유는 예수님께서 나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하늘 보좌에서 이 낮고 낮은 이 땅으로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단순히 성탄절이라는 이유만으로 캐롤과 트리가 있어서 또 선물이 있어서 이 성탄절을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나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2000년 전에 사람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신 그 예수님께 진정한 감사와 기쁨 때문에 이 성탄절을 즐거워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결혼하지 않은 마리아의 몸에서, 즉 동정녀의 몸에서 성령으로 잉태되셔서 아기 예수님으로 태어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태어나실 때에 여관이 없어서 마구간에 있는 구유에서 태어나셨습니다. 오늘은 그 다음 이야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셨을 때에는 유대의 헤롯 왕이라고 하는 사람이 다스리고 있었는데, 이때에 동방에서 박사들이 이 아기 예수님을 경배하기 위해 찾아오게 됩니다. 이 동방 박사들은 동방에서 별을 보고 쫓아왔는데요. 이들은 예루살렘이라는 곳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 동방 박사 무리들로 인해서 예루살렘에 큰 소동이 일어납니다. 헤롯 왕도 이 소식을 듣고는 모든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을 모아서 그리스도가 어디에서 나겠느냐라고 묻습니다. 여러분, 왜 동방 박사들은 베들레헴이 아니라 예루살렘으로 갔을까요? 당시 베들레헴은 아주 작은 마을이었어요. 그에 반해 예루살렘은 유다의 수도로서 아주 큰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곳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동방 박사들은 별을 따라오다가 아마도 예루살렘에서 이 아기 예수님께서 태어나실 거야 라고 생각하면서 그들이 예루살렘으로 들어갔던 것입니다.
헤롯 왕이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을 불러서 그리스도가 어디에서 나겠느냐라고 묻자 그들이 유대 베들레헴입니다 라고 대답하면서 선지자의 말씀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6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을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아멘. 이렇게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 대답을 하자 헤롯은 동방 박사들에게 별이 나타난 때를 물으면서 그 아기 예수님을 만나면 자신에게도 알려주어 자신도 경배하게 해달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박사들은 왕의 말을 듣고 계속해서 별을 쫓아가다가 그 별이 서 있는 곳을 찾게 되고 그곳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곳에는 예수님의 어머니인 마리아와 아기 예수님께서 함께 계십니다. 동방 박사들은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꺼내어서 아기 예수님께 드림으로써 경배를 올려드립니다. 그러나 그들이 돌아갈 때에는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라고 하는 지시를 받아서 다른 길을 통해서 자신의 고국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이렇게 꿈의 지시함을 받은 이유는 헤롯 왕이 아기 예수님을 죽이려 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읽으면서 이런 질문을 해볼 수 있습니다. 유대인의 왕으로 오시는 예수님인데 왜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환영하지 않고 오히려 다른 나라에서 동방 박사들이 와서 아기 예수님께 경배를 드리는 것일까요? 라는 질문입니다. 오늘 성경은 분명히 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는 것에 대해서 두 가지로서 우리에게 예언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동방의 박사들이 따라왔던 별입니다. 동방 박사들은 먼 곳에 있었지만 아주 큰 이 별을 보고 다른 나라에서 이 유대까지 아기 예수님께 경배를 하러 오게 됩니다. 그 이유는 이 예수님이 오시는 것이 단순히 유대인의 왕이 아니라 온 나라와 온 민족과 온 열방의 왕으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로 이 아기 예수님이 메시아란 사실을 알 수 있는데요. 우리가 6절에서 읽었듯이 이미 구약의 말씀 중에 예수님께서 유대 베들레헴이라고 하는 작은 마을이지만 그곳에서 온 유대와 온 세상을 다스릴 메시아가 오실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아주 놀라운 사실은 이렇게 하나님께서 사람의 몸을 입고 유대인의 진정한 왕으로, 온 세상의 왕으로 이 땅에 오셨지만 헤롯 왕은 자신의 왕권이 불안해지고 흔들릴까봐 이 아기 예수님을 죽이려 합니다. 그리고 대제사장과 서기관들도 분명히 유대 베들레헴에서 이 유대를 다스릴, 온 세상을 다스릴 그 메시아가 오실 것이라고 하는 말씀을 알고 있었음에도 예수님을 믿지 않는 유대인들이 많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데에 앞장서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왕이 되신다는 것은 다른 나라들처럼 군림하고 억압하는 그런 왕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왕으로 오신 것은 사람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과 통치가 임하는 것이고, 이렇게 사람의 몸을 입으신 이유는 우리 모든 사람과 인류의 죄를 대신해서 죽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2장 31에서 32절에 시몬이 아기 예수님을 향해 이렇게 찬양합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아멘. 이렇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이스라엘 사람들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온 땅에 흩어져 있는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사람을 사랑하셔서 만민을 위하여서 이 땅에 오셨고, 유대가 아닌 이방, 즉 유대가 아닌 모든 다른 나라의 죄로 어두워진 곳에 참된 빛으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2000년 전에 이 땅에 말구유에 아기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 이유는 유대인만 구원하고 죄를 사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여러분 한 명 한 명을 너무나 사랑하셔서 여러분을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인간이 된다는 것은 참으로 놀라운 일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신이시고 무한하시고 불변하시고 영원하신 분이기 때문에 이 비천한 인간의 몸에 들어올 수가 없는 분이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신 신이 인간이 되셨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인간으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가르치시고 병자들을 치료하시고 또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를 사하기 위해서이고 또 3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탄절을 맞이하여서 그냥 들뜬 마음 때문에, 신나는 캐롤 때문에, 부모님께 받는 선물 때문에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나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 위해 아기 예수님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신 그 예수님께 진정한 감사와 기쁜 마음을 가지고 기쁜 마음으로 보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울러 오늘은 2022년 12월 마지막 주 예배입니다. 여러분, 1년을 되돌아보면서 힘든 일도 있었고 어려운 일들도 있었고 기쁜 일도 있었고 감사한 일도 있었을 겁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기억하고 또 내년에는 새로운 일을 행하실 그 하나님을 기대하는 마음을 가지고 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의지하는 우리 모든 취학부 친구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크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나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2000년 전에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아기 예수님께 모든 찬양과 경배와 영광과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주님, 이 성탄절이 그냥 들뜬 마음으로 보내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나를 사랑하시는 그 예수님의 사랑을 깊이 체험하는 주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한 해 동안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는 주님의 은혜 없이는 살 수 없는 존재이오니 주님, 매 순간순간마다, 매일매일마다, 매월마다, 매년마다 주님의 놀라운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 가지고 이 예물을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이 예물이 사용되어지는 곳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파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오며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우리 사랑하는 모든 유년, 초등, 소년부 친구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여러분, 오늘은 성탄 및 졸업 예배로 진행합니다. 우리 다음 주 1월 1일부터는 6학년 친구들은 중등부로, 4학년 친구들은 소년부로, 우리 2학년 친구들은 초등부로 가서 예배 드리면 되겠습니다. 이번 주 토요일 12월 31일 저녁 10시에 송구영신 예배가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부모님과 함께 송구영신 예배에 많은 참석 바랍니다. 여러분, 날씨가 많이 춥고 또 독감도 유행합니다. 여러분 건강 잘 챙기길 바라고요. 우리 내년에는 더욱더 성숙하고 성장한 모습으로 함께 만나길 바랍니다. 우리 다음 주에 만나겠습니다.